어, 저는 요리를 시작한 지가 사십 년이 넘습니다. 제가 처음 요리를 시작할 적에 대한민국의 최고 가는 음식점을 갖는 게 꿈이었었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고요. 도심에서 한 십 분만 벗어나면 공기 좋고 또 제가 직접 재배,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좀 시내와는 색다른 그런 음식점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장점이라고 하면 첫째, 눈이 즐겁죠. 테마가 있는 곳이고 공기 좋고 계양산 등산 후 여기 오시면 족구도 할 수 있고 좋은 공기 속에서 유기농으로 요리해서 모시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평범하게 막 먹는 것은 음식점에 특별한 날 가족 모임이나 귀인을 대, 대접할 적에 뭔가 색다르게 정성이 담겨야 되고, 저희가 자랑하는 이 오리 바베큐는 이천십오 년도 대한민국 음식 경연대회에서 대상 차지한 음식이고요. 와인과 마늘로 숙성을 해서 우리 체질에 맞게끔 참나무 장작으로 직화로 이렇게 초벌을 했기 때문에 잡내가 없고, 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러한 음식입니다. 언제든 찾아주십시오.